우리 아마추어 축구의 발전을 위해서 정우영 선수가, 정우영 선수가 선물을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와! 와!
어, 아 이런 거야?
실화입니까?
<laughs> 이런 분위기야.
<laughs> 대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아, 찰 때 느낌이 있었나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네, 그쵸.
아, 발등에 얹혔다. 이건 제대로 걸렸다.
저 발등에 맞는 순간에 좀 골이다라고 직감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정대만처럼 쏘고 그냥 바로 골도 보지도 않고.
네. 아니요, 볼을 봤죠. <laughs> 볼을 봤는데.
<laughs> 그 골 뒤로 일본이 급격하게 무너졌어요. 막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네. 물론 뭐 이 분 만에 골 먹은 건 별로 좋지 않은 그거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잘 됐던 것 같아요.
아. 아, 아무튼 너무 수고 많이. 아, 근데 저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던 게 어떤 인터뷰에서도 봤는데 김진수 선수랑도 마지막까지 공을 잡고 놓지 않았다.
네. 네. 네.
내 거야, 임마.
네.
형이야, 믿어봐.
일단 프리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기서 제일 먼저 와가지고 공을 딱 잡았죠.
<laughs>
제가 차겠다고. 근데 진수가 원래 이쪽에서는 왼발로 이렇게 차는 게 각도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래가지고 형, 나 한번 차겠다고.
K, K리그에서도 프리킥을 넣으셨거든.
예, 진수가 몇 번 넣더라고요.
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별로 그 퀄리티가 있는 키커는 아니고.
<laughs>
예. 근데 솔직히 연, 저희가 연습 때는 제가 찬 적이 없거든요.
오, 진짜로?
대표팀 연습 때는. 그래서
아니, 근데 프로팀에서는 되게 자주 넣었었잖아요.
예, 예.
무회전으로.
뭐 제가 인스타에 올리기도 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네 명이 와가지고 진수랑 저랑 다투는 사이에 감독님께서 또 이제 간접 프리킥으로 준비한 게 몇 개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해라고 이제 지시가 또 떨어져가지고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근호 형이 와가지고 야, 느낌 왔으면 자신 있는 사람이 차라.
아, 그, <laughs> 지시가 왔는데. <laughs> 느낌 왔으면.
그래가지고 진수야 미안하다고 형이 한번 자신 있다 그래가지고.
아, <laughs> 아, 한 번만 한 번. 어. 그러면 차고 골 넣었어.
네.
와서 세레머니 같이 했나요? 뭐.
아니 제가 <laughs> 제가 차고 붉은 악마 가야겠다 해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딱 뛰어가는데 분명히 애들이 다 따라왔었거든요.
<laughs>
저기 막 하고 이렇게 뒤 딱 돌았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네.
아, 아, 아니, 그렇게 멋있게 넣었는데.
한 명 있어, 한 명 민우. 뭔가 다, 아니 뭔가 다 따라와줘야 분위기가 좋았는데.
아, 아, 전력 질주를 그렇게 하시는 줄 몰랐는데.
제가 달리기 빠른 선수는 아닌데 그때 아마 제일 빨리 뛰지 않았나.
<laughs> 이제 앞으로 국가대표 프리키커는 정우영 선수가 하는 겁니까?
음. 또 저 영국에 또 그
기, 아, 그 기선, 기 선생님이 계시고.
기 선생님도 계시지만 이제 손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그분이랑 좀 이제 뭔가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손 선생님이 또. <laughs>
축구 잘하는 형이니까 흥민이 형한테 한번 하라고.
아, 정우영 선수 이제 월드컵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그만큼 또 많은 팬분들의 성화도 엄청나고 있죠.
네. 음.
댓글이라든지 그런 걸 보게 됐을 때.
뭐 내 저 초록, 초록 페이지에 네, 초록창에 실명제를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본 적도 있지만 또 근데 그만큼 저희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다는 거니까.
아, <laughs> 아, 그 초록창, 초록창. <laughs> 그쵸. 사실 그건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준비한 만큼 안 나왔을 때 저희도 되게 속상하고 팬분들한테 죄송하기도 한데 이제
보여줘. 음. 그쵸. 선수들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연습하고, 만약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정우영 선수가 말한 것처럼 본인이 가장 마음이 불편할 거거든요. 응원해주시고, 뭐 잘 안 된 부분에 대해서 비판은 괜찮지만 너무 그냥 비난과 조롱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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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비난이나 뭐 조롱이나 이런 게 있으면 조금 서운하긴 하거든요, 저희도.
그렇죠.
예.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
어, 근데 그런 부분은 저희가 짊어져야 될, 가져가야 될 그런 거고 무플보다 악플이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는.
음. 에.
그만큼 저희 축구 대표팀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한 마음이 항상 있고.
정우영 선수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국가대표 셔츠죠, 이게. 여기에 국가대표 셔츠와 또 축구화에 직접 정우영 선수가 사인을 남겨주셔서 응원 댓글을 달아주셔서 가장 많이 좋아요를 받으신 두 분께 이 선물을 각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이건 됐고.
한번 보여주시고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고.
자, 자. 어, 이건 티엠포 내가, <laughs> 아, 나는 안 되지. 어, 그렇지.
네.
댓글 달아, 댓글 달아.
네. 여기 이렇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정우영 선수, 이거 축구화 어떤 거 신으시는 거예요?
어, 저 나이키 티엠포 신습니다.
어, 옆에 이거 한일전 날짜 박혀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저희 이번에 나이키에서